아, TV 자유.
자, 조나단 목사입니다. 자, 여러분 서둘지 마세요. 지금 전국에서 100만 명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무리하게 지금 다치니까 진입하지 말고 좀 기다려요. 자, 조나단 목사가 얘기합니다. 경찰들 그거 해놔봐야 또 저쪽으로 또 들어가요. 자, 그러니까 무리하게 하지 마세요. 여유 있게, 여유 있게 하세요. 여유 있게. 지금 전국에서 100만 명이, 국민당원들 100만 명이 다 지금 들어 올라오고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리세요. 여유 있게. 서둘 거 없어요. 이제 우리가 다 에워싸서 용역들 다 잡아먹고, 자, 그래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여기 싸울 거 없어요. 지금 싸우지 마세요. 아무 상관없어요. 저기 저 경찰들하고 싸우지 말고 가만히 있어요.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니까 전국에서 국민혁명당 500만 명, 100만 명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힘을 내시고 기도하면서 기다려주세요. 절대 경찰들하고 대치하지 마세요. 경찰들하고 대치하지 말고, 자, 경찰들은 여러분들을 보호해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종암경찰서 경비과장도 방송할 것 없어요. 경찰들하고 싸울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가만히 계시고 저 용역들 재개발 저 쌍놈의 새끼들 다 죽여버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가만히 계세요. 경찰들하고는 부딪히지 마세요. 자, 경찰들 그러니까 저 재개발 장순영, 당신의 인생은 여기서 끝났어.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미 죽을 각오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힘을 내시고 하나님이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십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경찰들은 물러가라! 자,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제가 지금 마이크를 지금 이제 잡아서 지금 이제 하면은 이제 다 끝나는 건데, 지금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가지고 지금 전국에서 지금 다 올라오고 있으니까 우리의 특수부대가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젊은이들도 올라오고 있고 지금 청년들도 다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러분 서두르지 마시고 저들의 이 불법을 반드시 오늘 심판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자, 저기 조금 물러나 있으세요. 거기 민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우리 저 성도들 서두르지 마세요. 여유 있게 우리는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